이거는 수경 재배하지 않고 양파를 먹는 것도 목적이지만 제가 지금 키워보는 것도 한 목적이기 때문에 이거는 수경 재배하지 않고 직접 심었는데요. 어휴, 이거 지금 한 요 정도 잘라서 두 번 베어 먹었거든요. 근데 이거 자란 거 보세요. 이거 한 일주일 안 먹었나? 금방금방 자라네요. 알은 많이 줄었네요. 수경재배인데도. 네. 대신에 무르지 않고 아주 탱탱하네요. 이 양파는 그냥 살짝 뿌리 나오기만 해서 이렇게 딱 땅에다 대놓으면 그냥 알아서 자라요. 그리고 제가 난을 키우거나 식물을 이렇게 많이 이렇게 키우진 않아 봤거든요. 왜냐하면 제가 식물을 키우면 그냥 죽어요. 근데 이 양파는 <laughs> 참 보기가 좋네요. 이 난도 아닌 것이, 딱 심어 놓으니까 잘라서 먹기도 하지만 보기도 좋습니다. 아주 잘 자라요. 오늘은 4월 2일이고요. 양파를 이게 예뻐서 계속 기르려고 했는데 잎이 이게 너무 많이 자라니까 이게 좀 처지는 경향이 있어서 세 번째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자르겠습니다. 잘라서 위는 또 먹고요. 이건 또 다시 기르도록 할게요. 시원하게 잘랐습니다. 한 10cm 남겨뒀고요. 빨리 자랐으면 좋겠네요. 위에 자른 거는 라면에 끓여 먹었습니다. 오늘은 4월 11일이고요. 양파를 3차 세 번째 수확을 한 이후로 9일이 흘렀는데요. 요만큼 더 자랐어요. 보이시죠? 이게 자른 위치에서, 여기 자른 위치 보이시죠? 여기서 좀 이거는 거의 자른 건, 이건 거의 자라지 못했고요. 새로 나거나 두 번째 잘랐던 거 자라가지고, 이만큼 자랐습니다. 이게 계속 잘리면 이게 나오질 못하는 것 같아요.
9일째고요. 양파가 노지 재배를 했을 때도 이렇게 잎이 빨리 나오네요. 일단 지금 양파가 필요하거든요. 일단 다시 수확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지금 식물을 재배하다 보니까 이 양파 이 순이 생각보다 쓰임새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두 개 정도 한 더 길러보려고 하는데, 기왕 기르는 김에 비교해서 한번 길러보려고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. 이거 하나는 쌀뜨물에다가 달걀 껍질을 좀 넣어줬어요. 이러면 물에서 냄새도 안 나고, 그 다음에 이 달걀 껍질을 넣어주면 이 냄새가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 쌀뜨물을 넣어주면 이게 좀 빨리 자란대요. 그래서 넣었고요. 이걸 비교되게 하기 위해서 그냥 일반 수돗물 그냥 넣어서 한번 놔봤습니다. 이거 계속 지켜보면서 두 개가 어떻게 성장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일주일이 지났고요. 이게 오늘이 4월 16일이거든요. 그러면서 이렇게 자랐어요. 여기서. 그런데 이 안을 보니까 양파도 이 안이 세 번을 하니까 이게 많이 줄어들었는데 이 안이 몇 조각으로 갈라져 있어요. 양파는 그냥 이렇게 동그란 거로 그냥 심어서 키우는 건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까 이게 아니, 그렇게 키우는 게 아닌가 봐요. 그래서 지금 이따가 이거 꺼내서 한번 이 안을 한번 들여다보려고요. 그리고 여기 수경재배한 거 지금 이게 일주일 됐거든요. 일주일이 됐는데 이만큼 자랐어요. 어휴, 이거 몇 센치야 이거? 15cm, 10cm, 15cm 이렇게 자란 것 같아요. 이거 쌀뜨물 해주면 더 빨리 자란다는 말이 있어요. 이거 조금 쌀뜨물 해줬고 그건 아닌데 성장 크는 거는 종자에 따라 틀린 것 같아요. 특별히 쌀뜨물이 빨리 자란다거나 그런 건 없고요. 이건 역시 양파 냄새 심하고요. 어디 이건 양파 냄새가 안 난다고 하는데 한번 볼까요?
양파 냄새 나게 <laughs> 매한가지입니다. 근데 다른 게 뭐냐면 그냥 일반 물로 키운 거는 이렇게 잔뿌리가 많잖아요. 근데 얘는 잔뿌리가 없어요. 잔뿌리가 없는데도 이만큼 자랐어요. 이게 참 신기한 것 같아요. 이게. 아, 쌀뜨물. 아, 쌀뜨물 이게 이렇게 키우니까 이 상태에서 냄새가 안 나거든요. 근데 이거를 이렇게 꺼냈을 때 냄새 역하기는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잠시 저기 있는 거 한번 꺼내서 한번 보겠습니다. 이거 냄새 안 나게 하는 방법 아시는 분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. 이거를 꺼내려고 했는데 이 뿌리가 밑에 너무 이렇게 자라나가지고 이 화분 자체가 다 일어나네요. 이거 잘못하면 뒤에 있는 이 새싹들이 다칠 것 같아서 꺼내지는 않을 건데, 안이 이렇게 갈라져 있는 건 확실해요. 이걸 아마 떼어내 가지고 따로따로 심는 것 같은데, 일단 저는 이렇게 두겠습니다. 양파도 가정에서 그리고 위에 잘라서 먹기 괜찮은 것 같아요. 한 5개 정도만 순찬, 하루 터울씩 해가지고 기르면 매일 먹는 거 아니니까요. 충분히 집에서 쓸 수 있을 만큼 나올 것 같은데, 단점이 있다면 이 물 이거 갈아줘야 된다는 거. 아니면 화분 있으시면 여기다 심으셔도 돼요. 자라는 속도는 약간 늦을 뿐이지 저게 오히려 냄새도 안 나고 보기에도 이쁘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냄새가 나요. 맨날 물 갈아주면 물 갈아줄 수도 없고요. 그리고 쌀뜨물은 제가 본 걸로는, 제가 해본 걸로는 비슷비슷하다는 거. 수고하셨고요. 이것도 물만 주면 알아서 쑥 자라니까, 한번 가정에서 한번 길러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괜찮을 것 같아요.